안녕하세요 여러분, 반지입니다. 이번 영상 컨텐츠는 델킷 한우소곱창, 대창, 염통 먹방을 들고 왔어요. 요즘 곱창에 콩가루 등 가짜곱을 넣어 판매하는 회사들이 많은데 인위적인 곱 영 점 일 퍼센트도 첨가하지 않고 맛있는 곱창이에요. 염통, 대창, 곱창을 구우면서 맛있게 먹어볼게요.
대박 사건. 음. 안녕하세요 여러분, 반지입니다. 오늘은 델킷, 한우, 소곱창, 염통, 소대창 이렇게 먹방을 들고 왔습니다. 자, 그럼 이제 맛있게 구워서 먹어볼게요. 아, 신나요 신나. 바로 먼저 해볼 거는 소염통이겠죠. 염통 먼저 올려볼게요. 아, 너무 배고파요. 벌써부터 군침이 돕니다. 음, 집에서 이렇게 곱창을 구워 먹다니. 오늘은 우리 집이 곱창 전문점이 되는 날! 소염통은 살짝만 익혀서 먹어야 제맛이에요. 벌써부터 맛있는 냄새가 나는데요. 음, 너무너무 배고파요. 오늘이 금요일이거든요. 금요일에는 또 이렇게 맛있는 걸 먹어줘야 하지 않겠습니까? 몸에 기름칠을 해줘야죠. 음. 자, 그럼 이제 다 익었고 맛있게 먹어볼게요. 음, 염통 먼저 먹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짠! 염통. 자, 찍어서 먹어볼게요. 음! 부드러우면서 쫄깃해요. 음! 이 맛이에요. 음! 짠! 소스에 찍어가지고. 음! 음! 완전 부드러우면서 쫄깃쫄깃해요.
음, 음.
음!
이번에는 대창을 한번 구워보도록 하겠습니다.
와!
그리고 동시에 곱창을 같이 구울게요. 이건 대창이고 얘가 곱창이네요.
네. 와우.
근데 이거 진짜 곱이 엄청 가득 찼어요.
델킷 곱창은 콩가루나 그런 인위적인 걸 넣지 않았다고 해요. 이렇게 곱창이 맛있게 구워졌고 곱창을 먹어볼게요.
맛있어 보이는 곱창.
짠! 저희 찍어서 곱창을 먹어보도록 할게요.
음,
음, 음, 장난 아니에요. 진짜 엄청 안에 곱이 가득해요.
음,
음, 그리고 고소하고, 음, 안에 쫄깃쫄깃합니다. 음, 음, 최고. 음, 음, 음. 자, 이제 맛있게 구워졌어요, 우리 대창이. 와, 너무너무 신나요. 맛있게 잘라주세요, 셰프님.
알겠습니다.
우와, 노릇노릇 아주 맛있게 구워졌습니다.
오, 진짜 잘 익었다.
오, 완전 통통했던 그 대창이 겉바속촉으로. 음, 음.
음, 저는 이제 저는 대창을 저기 뭐야,
좋아하죠.
아니, 너무 좋아하긴 하는데 나는 이제 저는 동그랗게 안 잘, 동그랗게 자르는 것보다 그냥 딱 펼쳐 자르는 걸 되게 좋아해가지고.
<laughs> 음, 저희 남편 스타일이네요.
예. 아니, 그냥 동그랗게 자르는 것도 맛있어요. 근데 저는 이걸 더 선호를 해요.
음, 네. 그럼 더 바삭하게 구워지겠죠?
음, 그냥 바삭한 걸 좋아해가지고.
네, 완전 겉바속촉을 느끼실 수 있어요, 여러분. 음, 한번 먹어볼까요?
자, 한번 드셔보십시다.
음, 한번, 한번 보여주고 먹을게요. 짜잔. 이거 보세요. 역시 소스를 찍어가지고 듬뿍
안에가 요 정도까지 딱 바삭바삭하게 익어야 맛있지.
음, 공들여서 구웠습니다.
음, 맞아, 맞아. 소주도, 또 이게 또 소주 또 이게.
음, 음, 얼큰하다. 음, 완전 그냥 육즙 팡팡. 음, 장난 아니에요. 음, 너무 맛있어. 천연계의 맛이에요. 음, 진짜 맛있다. 음, 미쳤어요. 음,
음,
부추랑 같이 먹어볼게요. 아, 너무 맛있어요. 앞으로 여기 자주 시켜 먹을 것 같은 그런 느낌이 듭니다.
음,
음, 음, 음, 진짜.
역시 대창이 제일 맛있다. 음, 나는.
음,
아, 좋다.
음, 너무너무 행복하네요. 오늘은 이렇게 집에서 소염통, 소곱창, 소대창을 맛있게 구워서 먹어봤어요. 여러분들도 델킷에서 꼭 구매해서 드셔보세요. 이상 오늘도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이만 안녕!